또
남편들이 깨달음이 있을 때도 약간 자살 위험은 예.
굉장히 높죠. 깨달음이라는 거는, 깨달음이라는 게 사람들한테 좋으냐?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뭐냐면 이게 아는 거거든요. 깨달음은 아는 거야. 이치를 아는 거야. 아는 겁니다. 알다 보니까 뭐가 나는 이제 알고 있어. 내 손으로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걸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되면 내가 어떻게 하죠? 상대편한테 문제가 발생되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급격하게 다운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은 어디로 가 있냐면 이렇게 될 때 0이라 그러잖아요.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에요. 둘 중에 하나예요. 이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어요. 이게 깨달은 거예요. 이걸 두 개를 다 알고 있는 거거든요. 다 느끼고 다 가지고 있는 상태를 깨달음이라 해요. 깨닫게 해줄까? 깨닫게 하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깨달으면 사는 것도 만만치 않아요. 조금만 되면 일로 가요. 왜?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괜찮으면 또 여기로 가요. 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깨달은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함께 누군가 뭐 이렇게 갈 때 보면은 한마디로 해서 다 버려야 돼요. 다 버려놔야 초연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초연해야지만 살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욕심 부려서도 안 되고, 욕심도 없어야 되고, 재미도 없어야 되고, 즐거움도 없어야 되고, 뭐도 없어야 돼요? 편안함도 없어야 되고, 스트레스도 없어야 되고, 뭐도. 이게 뭐죠 지금? 이게 사람이에요? 깨닫는다는 거는 한마디로 해서 신이 된다는 얘기예요. 신은 인간의 몸을 가지고 있으면 언제 밤새 안녕될지 아무도 몰라요. 깨달은 사람이 그래서 위험해요. 깨달은 사람이. 그래서 깨달은 사람 한번 툭 건드리면 일로 가요. 그리고 몇 번 건드리면 여기서 안 나와요. 그 이 상태로 그냥 가요. 깨달은 사람은 그냥 엉망되는 거죠. 여기 가면. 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있으면은 뭔가 이루어도 이루는데 여기가 있으면 아무것도 못 이루는 굉장히 그냥 사는 거예요. 왜 살아? 그냥. 그냥. 이렇게 가요. 여기 있는 사람과 여기 있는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요거는 주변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요 사람은 주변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근데 주변에서 한마디 뭐라고 하면 <laughs> 일로 내려가가지고 안 와. 그럼 또 일로 와. 그럼 또 일로 와.
저게 남자의 깨달음에 대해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여자는 깨달음이 평상시에 있잖아요.
여자는 밑에 거 기억하고 위에 것도 어차피 기억하니까.
여자는 이미 여기서 오르락 이러고 살아가니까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있을 근데 이게 뭐가 만들어져 있어요? 자동이잖아. 여자의 마음은 자동으로 3일마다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거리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는 평상시에 깨달음을 갖고 살아가고 있어요. 평상시. 내가 10년을, 만약에 예를 들어 50년을 살았어. 그러면 깨달음이 몇 년 동안 있었던 거예요? 50년 동안 있었어. 50년 동안. 근데 이 사람은 50년치를 한 번에 느껴요.
여기는 그나마 오르락, 여러분들 오르락내리락 거릴 때 느낌 어떠세요? 내려갈 때 느낌이 어떠나? 답답하고 또 속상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거를 이거 50년이면은 여기다 곱하기 365일로 하죠, 못 가지고. 그럼 몇 배죠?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거에 지금 이만큼의 배수로 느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깨달음은 뭐의 길이에요? 죽을 때 하는 거예요. 죽을 때. 왜? 죽는 거예요. 이건 죽음이에요. 죽음. 죽을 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깨달으면 죽을 때 깨닫는 거, 죽을 때 철드는 거고, 철들면 죽는다 그러잖아요. 내려가면 못 올라온다니까. 본인 혼자 힘으로는 못 올라와요. 그런데 요거 또 뭐라 그러면 일로 또 들어가요. 이거 올리려면요, 여기에서 뭐라 그랬다? 만약에 한 3번 뭐라 그랬어. 그러면 3번 끌어올려야 올라와요. 5번 뭐라 그랬어. 그러면 5번 끌고 뭐라고 칭찬해주고 뭔가를 해주고 뭐 해서 끌어내야지만 겨우 간신히 올라와요. 만약에 내가 이걸 100번 했어. 100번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못 올라와요. 그래서 깨달은 놈 건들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가능하면 그냥 두라고. 스스로가 알아서 잘 갈 수 있으니까. 필요로 하는 얘기들을 다 해요. 그리고 필요한 행동들을 다 해요. 근데 고세를 못 참아서 한마디 딱 던지면 아무것도 못 해요. 그리고 뭐를 필요로 해요? 한마디 던진 강도보다 훨씬 큰 거를 줘야 돼요. 그래야 간신히 원래대로 돌아와요. 그래서 우리가 죽을 때 철드는 거고 철들면 죽는다는 거예요. 왜? 철이 들게 되면 한마디 툭 던지는 순간 얘는 죽음의 사선을 넘나들고 있거든요. 여기서. 여기가 죽음의 사선이에요. 근데 여자들은 평상시에 이게 예를 들어 이게 한 몇 배 정도 되지? 한 5, 30, 한 15,000배? 한 2만 배, 3만 배, 몇만 배 된다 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느끼는 요 느낌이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거에 몇만 분의 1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그걸 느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참 안쓰러워 그런 거 보면. 이게 그러니까 남자 보고 깨달으면 죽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철들면 죽는 거야. 죽어야지. 조그마한 거에도 죽어요.
조금만 그래.
조그마한 거에도 그냥 못 견뎌요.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아픔에, 여러분들이 느끼는 답답함에, 여러분들이 느끼는 슬픔에 몇만 배에서 몇 수십만 배가 한꺼번에 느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것도 수시로. 한마디만 하면 돼요. 한마디만. 그래서 뭘 만드는 능력이 있냐 그러면 마이너스 1을 여기서 분명히 마이너스 1을 딱 줬어. 근데 이 사람은 뭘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마이너스 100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끌어올리려면 얼마만큼 필요해요? 플러스 100만큼 돼야 여기 올라오고요. 또 거기에 플러스 100만큼 또 해줘야 그나마 여기 올라가요. 괜히 마이너스 1 줬다가 플러스 200, 300씩 소진하지 마세요. 좋은 말 할 때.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또 질문?